안녕하세요. 오늘은 더샵퍼스트월드 6월 실거래 내역 및 타입별 최저가 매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6월 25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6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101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4년도 2월 달에 55층이 9억 2천에 신고되면서 23년도 이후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25년도 5월 달에 35층이 5억 3,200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최저가 실거래 신고 거래 유형을 보면 직거래 형태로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6월 18일자로 56층이 직거래 형태로 7억 5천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쪽으로 정렬해보면 4동의 101타입 고층 북동향이 매매 8억 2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4동의 고층 북동향도 매매 8억 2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3동의 고층 남동향은 매매 9억 2천, 4동의 고층 북동향도 매매 9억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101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8억 2천부터 상단 9억 2천의 매물이 나오고 있는데 실거래 신고 금액은 7억 5천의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단지를 보면 위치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이며 총 6개 동 1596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저 20층부터 최고 64층까지 있습니다. 2009년도 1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2.03대가 되겠습니다. 6월 실거래 내역 116A타입 보겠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보면 25년도 3월 달에 57층이 11억 7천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25년도 3월 달에 2층이 7억 9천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습니다. 6월 2일자로 19층이 9억 2,500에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매물대가 한번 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쪽으로 보면 6동의 116A타입 저층 남향이 매매 8억 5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3동의 저층 북서향도 매매 8억 9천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1동의 20층 북서향이 매매 12억 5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4동의 36층 남서향도 매매 12억 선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116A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8억 5천부터 상단 12억 5천까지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6월 실거래 내역 123타입 보겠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보면 23년도 3월 달에 23층이 8억 3천에 신고가 나왔습니다. 25년도 6월달 이전까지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24년도 11월 달에는 48층이 11억 9,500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6월 6일자로 27층이 8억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을 갱신했습니다. 23년도 3월 달에 최저가 8억 3천보다도 낮은 금액으로 신고가 나왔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쪽으로 보면 3동에 123타입 5층 남동향이 매매 9억 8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4동에 17층 북서향도 매매 10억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리를 해보면 4동의 고층 북서향이 매매 13억 선, 3동의 중층 남동향이 매매 13억 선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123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9억 8천부터 상단 13억 선에서 매도가 나오는데 실거래 신고 금액은 8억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6월 실거래 내역 141A타입 보겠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보면 23년도 2월 달에 8층이 10억 1천만 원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24년도 9월 달에는 48층이 15억 2,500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6월 17일자로 5층이 10억 3,500에 신고되면서 25년도에서 가장 낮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겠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했을 때 3동에 141A타입 저층 남동향이 매매 12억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6동의 저층 남동향도 매매 12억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6동에 31층 남동향이 매매 15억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4동의 중층 남동향도 매매 15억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141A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12억부터 상단 15억 선에서 매물이 나오는데 5층 10억 3,500의 신고가 나왔습니다. 매도 호가보다도 훨씬 낮은 금액으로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인 타입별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24년도에 주로 최고가들이 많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23년도, 25년도 골고루 최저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도별 매매 건수를 보면 23년도에 39건, 24년도에 51건이 거래됐으며 1월과 5월 사이에 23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월별 거래 내역을 보면 24년도 2월 달에 7건이 거래가 됐으며 7월 달에 6건, 10월 달에는 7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4년도 11월 달, 25년도 1월 달 보면 2건에서 3건 거래가 됐는데 그 이후에 지금 거래 건수가 증가하면서 25년도 4월 달에 8건이 거래 신고되면서 24년도 1월 이후부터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5월 달은 또다시 2건, 6월 달 현재까지 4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